자색 고구마 꽃이지.
꽃이, 예, 자색 고구마 꽃이 이뻐요.
그래도 아침부터 꽃 보니까 좋긴 하네.
<laughs> 아, 이놈의 풀은 됐어.
그래도 여기는 생각보다 풀도 별로 없고 가지가 뭐 그렇게 무성하진 않는데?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바로 염화가리입니다. 염화가리. 염화가리는 여기 0061 이렇게 질소인산 가리. 근데 질소인산이 전혀 없고 가리, 칼리, 뭐 칼슘, 가리만 61%. 이게 수용성 비료인데 이거는 질소인산이 없기 때문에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제 잎이 무성할 때 이 염화가리를 갖다가 엽면 시비를 한다던가 아니면 관주를 한다던가 헛굴에 뿌려주게 되면 줄기가 짧아져요. 줄기가 짧아지고, 그러니까 마디가 짧아지는 거죠.
진짜?
마디가. 마디가 짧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 심이 이제 좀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좀 치게 되면 고구마 심고서 한 달 반 정도, 그러니까 한 6월 중순부터 한 3, 4번 치게 되면 이제 고구마 밑도 많이 들고 맛도 좋아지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염화가리 갖다가 우리는 한 지금 2번 정도 사실 쳤어요. 두 번 쳤는데 비가 와가지고 계속 못 쳤거든요. 근데 못 쳤는데 이제 여기 염화가리하고 염화가리 여기 요게 이제 한 말짜리인데 염화가리 120g 정도, 120, 130g 정도, 한 150g 정도, 150g 정도 쳐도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염화가리 120에서 150g 정도, 그 다음에 잘자람, 천연 미네랄 잘자람 요거 그 한 뚜껑, 한 뚜껑 반 정도, 요 정도 해가지고 같이 섞어서 우리가 한 3번 정도를 쳤거든요. 그리고 요거 120g은 저울이 없다려면 한 컵, 염화가리 한 컵이면 여기 한 120에서 130g 정도 돼요. 그래 한 컵, 그 다음에 요 잘자람 한 뚜껑에서 한 뚜껑 반 정도, 이런 식으로 섞어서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확실히 고구마 줄기 마디가 짧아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힘, 맛, 다수확 최고입니다. 자, 조금 이따 내가 요거 한 다음에 고구마 밭으로 가서 엽면 시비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고구마 밭에 왔는데, 고구마 밭에 여기는 저쪽 뒤쪽으로는 이 전에 그 밭 하던 분이 우분 소똥을 갖다 확 부은 거야, 저기.
아, 아,
그래갖고 풀도 많고 풀을 몇 번을 잡았는데도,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원래 이제 거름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내가 이제 염화가리를 갖다가 좀 진하게 계속 잘 자라면 같이 줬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잎사귀가 많이 자라질 않은 거야. 그래서 이 염화가리 효과는 이 절간이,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이 마디가 짧아지는 거야.
음,
이 마디가, 마디가 이렇게 짧잖아.
그러네, 진짜. 나는
대가 이제 빳빳한 느낌이지.
고구마 줄기를 좀 따가려고
이것도 잎사귀도 짧아지고.
따라왔더니, 딸 게 없네.
그래서 이제 염화가리를 갖다가 좀 넉넉하게 쳐주게 되면 한 3, 4번 정도 이렇게 쳐주게 되면 절간이 짧으면서 고구마가 이파리는 많이 무성하지 않고, 왜냐면 가리 성분이 뭐냐면 질소 인산이 없는 상태에서 수용성 가리만 60% 이상이 가리만 있는 거기 때문에 잎사귀가 이렇게 절간이 짧고 크지를 않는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하기 위해서 고구마를 갖다가 엽면 시비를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신배기는 것도 이제 거의 방지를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엽면 시비를 고구마를 우리가 모종을 심고서 한 이제 이만큼 한 달 반 정도 자랐을 때, 한 40, 50cm 정도 자랐을 때, 엽면 시비를 갖다가 염화를 가하려고, 그때는 이제 염화가리하고 설탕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그 다음에 잘 자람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 가지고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이게 잎사귀에서 그 광합성 작용, 햇빛을 받아서 여기서 잎사귀가 공장 역할을 하는데, 이 공장 역할을 하는 여기에서 에너지를 그냥 영양분을 많이 흡수를 해서 이게 이제 밤에 뿌리로 내려가게 되면 고구마가 많이 달리는 거지. 고구마가. 그때 이제 고구마 뿌리에서 고구마가 형성되는 막 단계거든. 한 달 반이면 두 달 그 사이에는. 그때 이 대가 튼튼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면 뿌리에서 아무래도 고구마가 많이 달린다. 그러면 이제 막 7, 8개, 막 10개 그렇게까지 고구마가 요 마디에서 뿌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고구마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때 엽면 시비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좋은 거예요. 아니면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면 고구마를 갖다가 심기 전에 고구마 전용 비료를 갖다가 밑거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뭐 질소인산 가리, 이렇게 염화가리 이런 것들이 그 적당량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이외에는 뭐 아무래도 일반 퇴비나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 아니 퇴비보다도 일반 복합 비료 같은 거 주는 것보다는 고구마 전용 비료를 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게 안 됐다면 지금이라도 엽면 시비를 갖다가 하는 것도 만약에 그게 부담스럽다면 염화가리를 갖다가 이 헛골에다가 그냥 이렇게 뿌려줘도 그래도 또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뿌리가 워낙 고구마 뿌리도 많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염화가리를 이렇게 뿌려줘. 그다음에 염화가리 같은 경우는 헛골에 고구마 그냥 막 뿌려줘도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 일반 요소 이런 거는 이런 데 맞으면 이렇게 타버리거든요. 고구마도 이거 뭐 약간 잎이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도 있지만 좀 망가져도 고구마는 금방 또 넝쿨이 뻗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아유, <laughs> 엄청
택배차가 아침부터 그냥 <laughs> 그러니까 헛골에다 막 뿌려줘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장마철 고구마 순관리 꼭 이렇게 하면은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제가 엽면 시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엽면 시비 이제 염화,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염화가리가 한 120에서 150g 정도 한 말 기준에, 한 말 기준에 120에서 150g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잘 자라면 한 뚜껑 반 정도, 그렇게 해갖고 저희가 엽면 시비를 하는 겁니다.